이번 연수 생활은 총 사 주간 진행되었고 캄보디아 왕립학술원에서 진행하였습니다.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원어민 교수님 두 분이서 오전 오후 나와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읽기와 쓰기를 집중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학술원에 학사과정이 개설이 되었는데 신입생들과 같이 참가한 수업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왕립학술원의 학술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태국어, 라오스어, 중국어 그리고 일본어 속에 있는 차용어에 대해 학술 세미나를 진행하였습니다. 예술학교를 방문을 했는데 특별히 눈여겨봤던 부분은 캄보디아 전통춤을 추는 학생들이었습니다. 춤 동작이 어려워 보였는데 동작을 쉽게 하는 것을 보고 많은 노력이 들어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재능 많은 친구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